안녕하세요. 아빠와 아들의 즐거운 인생 아아즐입니다. 오늘 지금 어, 새로운 공포 게임인데요. 어, 어떻게 하는지를 전혀 모르겠어요. 지금 굉장히 어둡죠, 그쵸? 어, 이게 녹화가 되면 더 어두워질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일단 어떤 게임인지 어떤 미션을 수행하는지를 한번 어, 이렇게 탐구해보면서 한번 게임을 해볼게요. 지금 어, 어떤 별장이나 집 안인 것 같아요. 근데 굉장히 어두워서 지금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고요. 어, 지금 이런 배관 같은 것들도 그대로 보이는데 이런 미션을 수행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한번 가볼게요. 일단 문들이 있고 상호작용을 하기 위해서는 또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열리기도 합니다. 이거 보일러실 같은데 이거 뭐 열 수 있나? 이런 걸 고치는 미션인가요? 어, 굉장히 어두운 걸로 봐서는 뭔가 공포 요소가 굉장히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 그런 요소들이 눈에 들어오진 않습니다. 어떻게 하는 건가? 어이, 깜짝이야! 오! 오, 뭐야? 여기 뭔데? 어, 식은땀! 여러분 놀라셨어요? 저 완전 기절할 뻔했어요. 그냥 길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어, 진짜 놀랬네. 와, 그러지 말자 우리 인간적으로. 와, 정말. 어, 여기 뭐 있다. 이런 뭐 이런 것들을 뭐 돌려서 뭘 하는 건가요? 뭔가 지금 어, 마우스로는 방향 전환밖에 전혀 되지 않고 상호작용하는 키도 E 버튼인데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어, 여기 비밀의 문이 있는데 이거 맞나? 오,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가는 거네. 일단 시작부터 뭔가 어, 길을 잘 찾고 있고요. 한번 아, 또 뭐 나올까봐 겁나는데. 자, 한번 해볼게요. 의자. 와, 그 진짜 놀랬어요. 여기 뭔가 천이 깔려있죠? 어, 여기 자물쇠가 있는데요. 이 집을 탈출하는 게임인가봐. 일단 열쇠를 찾아와야 될 것 같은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처음에 시작했을 때 뒤에 보니까 어, 사다리 같은 게 있었죠. 거기는 어, 상호작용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일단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이런 데 잘 살펴봐야지 이제 뭔가 저는 열쇠 같은 것들을 얻을 수 있는 실마리를 찾게 될 것 같아요. 쇠사슬이다. 쇠사슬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좁은 골목인데 또 뭐 나오는 거 아니야? 어? 감옥 아니야 이거? 감옥인데요? 이건 뭐냐 도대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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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어! 아, 나 지금 놀라면서 다리를 책상에 찧었습니다. 아, 왜 그러는 거야? 뒤에 또 뭐 있는 거 아니야?
저 갑자기 심장이 덜컥했어요.
아, 아들도 심장이 덜컹했다고 얘기를 하네요. 와, 뭐야 이 게임. 여기 문 있었잖아. 이거 열 수 있나? 안 열리죠? 아, 무서운데 또? 어, 여기 문 있다. 와, 나 진짜. 이거 들어가 봅니다 일단. 또 사다리가 있죠? 어, 여기 살짝 열린 문 열리나요? 안 열리죠? 잠깐만, 또 뭐 나오는 거 아니야? 아, 나 진짜 너무 무서워.
어, 잠깐만. 지금 양쪽으로 지금 뭔가 공간, 어, 여기 선반이 있죠. 아, 또 뭐 나오는 거 아니야? 아, 나 이거 게임인 줄 알면서도 너무 무서워. 여기는 막혀 있으니까요. 못 가고요. 이것도 여기 뒤에 뭔가 문이 없고. 자, 와, 진짜 무섭네, 이거. 어, 여기 뭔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무서워. 일단 등지고 뒤를 돌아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의자. 어, 여기 열쇠 있다. 오케이, 먹었습니다. 아까 전에, 어, 자물쇠가 있었죠? 자물쇠를 열로 다시 돌아가 봐야 되는데, 돌아가는 길에 또 뭐 나올까 보다. 진짜, 진짜 겁나는데? 이거 아까 요 감옥 안에서 뭐가 나왔었거든요. 감옥을 안 보고 갈 거야. 어, 이거 봐. 뭐야, 이거? 없어졌어, 또. 뭐야? 일단 그냥 가. 와, 와, 나 진짜 너무 무섭다. 또 뭐 있는 거 아니지? 오지마. 컴퓨터 꺼버린다. <laughs> 오지 마라. 컴퓨터 끈다. 오케이, 열었습니다. 어, 잠깐만. 밖이 아니네? 또 감옥이 있어요. 감옥에 또 뭐 있는 거 아니겠지?
있겠죠?
없다, 일단 다행. 잠깐만. 아, 근데 아까 감옥이 아닌 곳에 뭐가 있었단 말이야. 캐비넷. 아무것도 없나요? 없어 보이고요. 와, 정말 무섭네. 이건 뭐 이런 게 다 있냐? 어, 여기 좀 많이 열리는데? 열리는 거 아니야? 아닌가 봐요. 이거 또 밀 수 있는 거 아니겠지? 잠깐만, 나 지금 게임의 미션이 뭔지도 모르고 계속 이러고 있는 거야, 나 지금. 뭐야, 이거? 여-, 열리나? 열리고요. 어? 붉은 빛?
붉은 빛은 있다는 거잖아요.
잠깐만. 일단 여기 드-, 들어와. 어? 없어졌다, 붉은 빛. 여기 붉은, 어, 있다, 있다. 잠깐만, 따라가 봐. 일단
가지 마세요.
안 가야 되겠다. 잠깐만, 안 가야 되겠다. 아, 잠깐만, 나 너무 무서워. 나 따라오는 거 아니겠지? 아, 와, 와, 이거 진짜 무섭네요. 와, 이거. 어우, 열 수 있는 거 아니야? 일단 가봅시다. 아, 나 정말 무섭네. 집이 왜 이렇게 넓어? 여기는 뭐 전기도 안 들어와? 또 소파가 있고요. 어, 여기 들어왔던 곳이잖아. 잠깐만. 들어왔던 건 맞아? 맞지? 그럼 그쪽으로 가야 된다는 거야, 결국. 다른 길이 없어.
뭐야, 거기 빨간색?
예. 와, 나 정말 무서운데?
아, 잠깐만. 여기 또 감옥이 있죠? 쇠사슬로 뭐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쟤네들을 묶는다든지. 아, 잠깐만.
어, 무서워.
어, 없어졌다. 없어졌잖아. 방금 있지 않았어? 뭐야? 어디 갔어? 어? 내 불이 바뀌었는데? 왜 이래? 내, 어? 이 지하에는 모든 것들이 괜찮아. 어, 잠깐만. 감옥. 감옥 열렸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잠깐만. 잠깐만. 나 너무 무서워. 뭐야, 이거? 어, 뭐야, 뭐야. 한번 슬 가봅시다. 와, 이거 진짜 무섭네요. 근데 난 이거 지금 뭐 하는 건지도 모르고 하고 있어요, 게임을. Basement. 다시 메시지 보여주면 좋겠는데 덜 읽었는데. 일단, 어, 여기 또 감옥이 있는데 감옥에 아무것도 없고요. 와, 나 이 게임 뭐냐 도대체. 내 왜? 어, 어, 몰라, 나 몰라.
죽은 거예요?
뭐야, 쟤. 가까이 가볼까? 어떻게 되는지? 야. 어, 나 다시 불 바뀌었다. 어, 어, 그거 아닌 것 같아. 뭐냐, 이거? 얘 또 그 감옥 아니요? 아니, 도대체 뭐냐?
무섭다.
잠깐만. 처음부터는 아니고. 와, 나 진짜 이거. 와, 와, 나 지금 땀 엄청 흘리고 있어요, 여러분. 야, 이거 장난 아니야. 또 숨겨진 어떤 공간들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You got out end. 끝났대요. 끝났다는데요? 끝난 거예요? <laughs> 진짜 너무한데. 아, 그래요. 일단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무섭네요. 아빠와 아들의 즐거운 인생 아지였습니다. 여러분, 안녕!